걸으며 하는 영어 공부. 독해는 되는데 청해가 안 된다. 최근에 이토록 영어 학원이 늘어나고 다양한 책들이 쏟아져 나오며 실제로 외국인과 대화할 기회도 많아졌는데 왜 영어를 잘 못한다는 사람이 줄어들지 않는 것일까? 그래도 독해는 비교적 그 심각성이 덜하다고 할 수 있다. 한번 읽고 바로 이해하지는 못하더라도 사전을 찾아가며 차근히 읽으면 대략적인 내용은 파악할 수 있다. 더구나 비즈니스 서류에는 대체로 정형화된 문장이 많고 사용되는 표현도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익숙해지면 큰 곤란을 겪지 않는다. 작문은 독해보다 까다롭지만 비즈니스 영문 서신용 소프트웨어에 수많은 샘플 양식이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용하면 일단 어려움을 덜 수 있다. 게다가 영문을 읽고 쓸 때에는 대체로 어느 정도의 시간적 여유가 있다. 쓰는 일이야 회사로 돌아와서 자기 자리에서 하는 것이 보통이니 말이다. 그러므로 독해나 작문은 주위의 동료나 선배에게 도움을 받을 수가 있다. 그러나 회화의 경우는 얘기가 달라진다. 그 자리에서 듣고 답하지 않으면 안 된다. 외국인이 함께 참석한 공식 행사에서 같이 어울리지 못하고 아는 사람들끼리만 모이게 되는 경우가 많다. 비즈니스의 기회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것이다. 영어로 능숙하게 대화하지 못하는 첫째 원인은 청해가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상대방이 뭐라고 말하는지 모르면 대답할 수도 없다. 그 결과 애매한 웃음으로 얼버무리거나 엉뚱한 대답으로 상대방을 당황케 하기 십상이다. 그런데 청해는 영어가 귀에 익도록 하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이 없다. 영어 방송을 되도록 자주 듣거나 기회가 있을 때마다 영어 사용자와 접촉하는 등 익숙하게 되도록 노력하는 수밖에 없다. 순간적으로 말이 안 나온다. 영어 회화를 유창하게 하지 못하는 또 하나의 원인은 단어가 입에서 바로 나오지 않기 때문이다. 단어를 몰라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알고 있는 말인데도 금방 나오지 않을 때도 흔하다. 이는 영어를 그 즉시 음성화하는 회로가 머릿속에 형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다. 영어 회화가 어눌한 사람의 대부분은 먼저 우리말로 생각하고 그것을 영어로 옮기는 과정을 밟는다. 우리말에 해당하는 영어를 찾아내기까지 걸리는 시간만큼 말이 늦게 나오는 것이다. 마땅한 말을 찾지 못하면 거기서 말문이 막혀버린다. 몇 년 전 이와 비슷한 고민을 안고 있던 대형 식품회사의 상무이사 H씨는 걷기를 통해 이 문제를 해결했다. 그 당시 그는 캐나다의 체인점을 여는 일을 맡게 되었다. 프로젝트 입안에다 현지에서의 진두지휘도 그의 몫이었다. 당연히 어느 정도의 영어 회화는 할 수 있어야 하는 상황이었다. 학창시절에 영어를 제법 잘하는 편이었지만 무엇보다 졸업하고 이십여 년 동안 영어와 담쌓고 지냈기 때문에 엄청 불안했어요. 내한한 현지 에이전트와 미팅을 했는데 예상했던 대로 말을 거의 하지 못했습니다. 그때는 적당히 서서 보여주며 어떻게든 일을 끝냈지만 도저히 현지에 가서 진두지휘할 자신이 없더군요. 출국하기까지 약 육 개월의 시간이 남아있었지만 프로젝트를 준비하느라 학원에 다닐 시간은 없었다. 그래서 그가 생각한 것이 걸으며 영어를 익히는 방법이었다. 눈에 보이는 것을 영어로 말해본다. H씨는 우선 아침 출근 시간은 영어를 귀에 익히는데 어, 총, 충당했다. 영어 회화 테이프를 사서 길을 걷던 차를 타던 이어폰으로 계속 들었다. 퇴근 후에는 잠자리에 들 때까지 시간이 날 때마다 영어를 들었다. 또 귀가할 때는 우선 어휘력을 높이기 위해 보이는 것마다 영어로 말해보기로 했다. 즉, 걸을 때 눈에 들어오는 모든 것을 영어로 표현하는 방법이다. 신호등이 보이면 신호등을, 꽃집이 보이면 꽃의 종류를 생각나는 대로 읊어본다든가 하는 식으로 해나갔다. 생각나지 않는 단어나 모르는 단어는 메모해 두었다가 나중에 다시 찾아보았다. 어휘력이 차츰 늘어나자 다음에는 거기에 동사나 형용사, 부사 등을 붙여 문장을 만들며 걸었다. 우리는 길을 걸을 때 저 아이 참 예쁘다, 이런 곳에 빌딩이 있었네, 바람이 세군, 여기서 점심을 먹을까 하는 식으로 많은 것을 생각합니다. 그것을 영어로 생각하고 표현한 것이죠. 대부분 단문이라서 어떻게 말해야 할까 하는 망설임 없이 그대로 영어가 나왔어요. 실제 우리말도 대부분의 일상회화는 단문이며 복문이라 해도 예전에 샀던 책은 재미있었다라는 정도의 간단한 것이 대체로 많다. 그런 문장이 입에서 바로 영어로 나올 수 있다면 일상회화를 별 어려움 없이 하기까지는 시간 문제라는 것이 그의 대답이었다. H씨는 캐나다로 간 후 복잡한 미팅이나 협상 시에는 통역자의 도움을 받았지만 현지 사원과 나누는 일상적인 대화는 거의 혼자서 할 수 있었다고 한다. 걸으며 영어로 생각한다. 오늘은 역까지 걸어가자. I'll walk to the station today. 꽤나 사람들이 많이 다니네. 무슨 행사라도 있었던 걸까? What a lot of uh, passerby are. Passenger, passenger. I wonder uh, if there has been some gathering. 비싸 보이는 자동차다. 저런 차를 갖고 싶다. That car looks expensive. I'd like to have such one. 날씨가 이상하네. 비가 오려나? The sky looks uh, threatening. It looks like rain. 이런 곳에 민들레가 피어있네. 강인한 꽃이야. 어, dandelion, dandelion is flowering at such a place. You are brave. 어, 미안합니다. 자기가 부딪혔으면서 무례한 놈일세. 어, 미안합니다. It's uh, he that bumped me. How rude chap he is. 언제 저런 빌딩이 생겼지? 처음 보네. That's a new building. I've never noticed it. 어, 빗방울이 떨어졌다. 좀 서두르자. Oh, it began raining. I had better get hurry. 외국인이 지도를 보고 있네. 길을 못 찾는 걸까? That foreigner is watching a map. He has lost his way, I suppose. 새 넥타이가 필요해. 하나 사두자. I'd like to get a new necktie. I'll buy one anyway. 무늬가 전부 마음에 안 들어. 아, 그냥 보는 거예요. None of these patterns suits my taste. 가판대에서 주간지를 한 권 사자. I'll buy a weekly magazine at the kiosk.